아, 일단 제 자리가 아닌데 예, 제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사실 저보다 먼저 하셔야 될 저의 사부님, 저의 은사님 김문수 지사님을 제가 제끼고 나와서 손상대 사회자님이 참 고약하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제가 아, 하나님이 참 짓궂으신데요. 저는 오늘 여기 나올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사실은. 네, 처음에 아, 여러분께는 죄송한데 정토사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해서 저기 광양교회 동지이신 어, 웅천 스님이 꼭 나오라 해서 나갔다가 거기서 어, 제가 돈을 꿔준 사람이 있어요. 음, 큰 돈을 꿔줬는데 그 돈을 꿔준 사람이 돈을 갚으러 왔어요. 근데 그 돈을 제 돈으로 꿔준 게 아니라 전광훈 목사님 돈으로 꿔줬어요. 그래서 제가 받아서 중간에서 쓱 in my pocket 하면 모든 게 끝나는데 아유, 양심이 허락지 않아서 전광훈 목사님한테 드리러 왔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그거를 돌려주시면서 여기 와서 오늘 국민대에서 한마디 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께 손상대 이 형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세월호에 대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왜? 여러분도 저도 다 잘 알잖아요. 그거 교통사고잖아요. 슬픈 교통사고. 뭘 더 얘기합니까? 예. 그리고 그거 말고 또 제가 여러분께 얘기를 하기에는 제가 요즘에 방황 중입니다. 그래서 저의 방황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짧게. 저는 부정선거 때문에 진 게 아닙니다. 저는 원래 질 줄 알았어요. 그 가서. 왜? 지금 말하는 표 바꿔치기 부정선거가 아닌 갖가지 부정선거. 예를 들어서 문재인과 이재명이가 사람들한테 돈을 나눠줘. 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이번에 지면은 자기들도 죽는다는 걸 아는 좌빨들, 그 언론들 모두가 문재인에게 가장 타격이 될 차명진을 먼저 죽이기 위해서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수단을 통해서 차명진을 괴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아, 이게 내가 제대로 된 정신이 있는 사람만 나를 찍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거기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죽자. 장렬하게 죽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장렬하게 주셨으면 됐지 왜 방황을 하냐. 제가 어, 이랬죠. 여러분, 제가 또 짧은 성경 지식 얘기해도 되죠? 제가 이렇게 성경을 쫙 마태복음을 쫙 보면서 참 예수님은 이상하네. 본인이 스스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내가 요나의 기적, 삼 일 동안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나온 요나의 기적, 그것이 내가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삼 일 동안 무덤에 들어갔다 나오실 건데 뭘 저렇게 괴로워하셨나? 그렇죠. 저는 그게 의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쭉 그 과정을 제가 직접 겪어보니까 있더라고요. 그 무덤까지의 가기 그 과정, 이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온갖 고통, 정신적 육체적 고통, 그 모멸감, 모든 사람, 나의 어머니까지도 명진아 너 왜 미쳤냐? 이렇게 얘기하는 그 모멸감, 예? 그리고 정말 하루하루 엘리베이터를 탈 때마다 나이가 나보다 젊은 사람만 보면 아, 저놈이 나 안 찍겠지, 이런 생각, 이 고통, 이 고통을 제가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었어요. 더더군다나 딱 끝나고 나니까 저하고 과거에 같이 한솥밥을 먹었다고 하는 자들, 저는 좌파들을, 걔네들은 겁도 안 나요. 다, 다 올 테면 와라 이게야. 걔들도 제가 그런 사람인 줄 알기 때문에 제 근처에 안 나타납니다. 저랑 한솥밥을 먹었던 사람들 이번 선거 차명진 때문에 이십, 삼십 표가 수도권에서 날아갔다. 아, 뭐 좋다고 봐요. 근데 그 기회주의자들 말고 저랑 좀 그래도 이렇게 같이 좀 했던 사람들 누구도 언론이나 방송이나 신문에 뭐냐 차명진 때문에 떨어지긴 니들이 잘못해서 떨어졌지, 김종인이 네가 말이야 세월호 피해가서 떨어졌지, 이 얘기를 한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괴로웠어요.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더 큰 거는 여러분도 아마 저하고 동감이실 거예요.
야, 내가 분명히, 저는 뭐 아시다시피 가방끈이 좀 긴데, 근데도 제가 보면은 생각이 좀 길게 이중적으로는 못해요. 저는 십이월 달에 문, 저, 뭐야, 전광훈 목사님하고 김문수 지사님하고 손상대 형님하고 십이월 달에 문재인 거꾸로 진다고 해서 저는 그런 줄 알았어요. 목숨 걸고 했어요, 저는. 그 다음에 그게 안 됐어. 사월 달에 총선 때 문재인 거꾸로 진대. 그래서 저는 지역구에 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저 양반들이 저 얘기하니까 못 되겠네. 제가 좀 단순하죠? 저는 그래서 갔어요. 그래, 간다, 씨. 온갖 질시와 탄압을 무릅쓰고 간다. 막, 텔레비에서 그냥 차명진이 어떻게 찡그린 표정만 내놓고 차명진이가 그냥 이게 어떻게 공천을 받을 수 있느냐, 미래통합당들이 미쳤냐, 그냥 막 때립니다. 그죠? 하루가 멀다 하고 때립니다. 그래, 그래도 간다. 왜? 전광훈 목사님하고 우리 김문수 형님하고 <laughs> 내가 된다고 그랬으니까. 저는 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왜 안 됐나? 하나님이 왜 나를 선택하지 않으셨나? 여기 계신 분들도 저한테 지나가면서 차명진 난 다음에 될 거예요. 제가 기도 열심히 했어요. 그렇죠? 책임지세요. 책임지세요. 저는 그, 그 점에 대해서 진, 정말로 진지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원래 생각과 행동이 같은 사람입니다. 이 뇌로 두 가지 생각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저한테는 충격으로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아, 사십 일 동안 방황했습니다. 방황의 과정에 대해서 시간이 짧으니까 예, 오늘 제가 결론만 얘기하겠습니다. 어저껜가 그저껜가 번뜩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떨어진 이유는 하나님이 나한테 다른 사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 사명이 뭔가 생각했습니다. 제 여러분, 제 얘기, 앞으로 내가 다시 일어서야 되겠다 하면서 두 가지 생각을 했는데 그건 여러분들한테도 해당됩니다. 첫째, 우리는 왜 졌습니까? 전광훈 목사님, 김문수 지사님은 왜 우리를 구렁텅이로 빠뜨렸습니까? 아, 김문수 지사님, 지금 목사님 아니라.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그 두 분은 저는 결정적인 패착이 뭐였냐? 스스로 우파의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 다른 지도자를 섬겼기 때문입니다. 미래통합당 황교안을 우파의 지도자로 섬겼기 때문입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동안 저는 전광훈 목사님과 김문수 지사님한테 얘기했습니다. 거보세요. 이 얘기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듣고 계실 텐데 제가 저 시키지 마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건 중요한 얘기입니다. 바로 전광훈 목사님과 김문수 지사님이 우상을 섬겼습니다. 황교안은 우리의 지도자, 우파의 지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에 대한 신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의지가 없었습니다. 제가 말씀했어요. 아닙니다, 목사님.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리긴 뭘 기다려? 기다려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죄송합니다, 사모님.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제가 얘기 과정이 긴데 뒤에 또 우리 정말로 감화 감동을 주는 또 성창경 목사님이 계시기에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 다행히 아까 손상대 형님이 얘기했듯이 그들이 스스로 다 물러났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보수 우파의 틀을 자기들이 껍데기를 벗었습니다. 이놈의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우리 울타리에 기어들어오더니 우리를 쫓아내더니 자기들이 양의 탈을 벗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저는 전광훈 목사님과 김문수 지사에게 요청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역이 됩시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께 하나만 당부합니다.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 김문수 지사님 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주체가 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단순한 추종자가 되지 마십시오. 우파의 전사가 되십시오. 제가 정치학 박사 문턱에 간 사람입니다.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우파의 정당, 우리 우파 집단의 주체가 되는 정당의 역사를 잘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저 좌파는 주체가 교체된 적이 없어요. 계속 해방 직후, 직후부터 한민당부터 시작해서 그 주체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우파는 다릅니다. 자유당을 공화당이 싹쓸이했습니다. 교체했죠. 공화당을 민정당이 싹 교체했습니다. 민정당을 새로 민자당이 싹 교체했습니다. 그런데 민자당 이후 장장 삼십 년이 다 돼가는데 새로운 주체가 바깥에 없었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이게 교체가 안 되는 겁니다. 다만 얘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새로워지지 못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역사를 얘기했냐면 그때 새롭게 등장한 주체, 공화당, 그 다음에 어딥니까? 민정당, 이 사람들이 정치하던 사람이에요? 아닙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에요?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뭐예요? 이 나라 자유를 위해서 싸우던 군인들이었어요. 군인들. 그 사람들이 할 줄 아는 건 총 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대한민국을, 우파를 다시 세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요구합니다. 여러분, 단순한 추종자가 되지 마시고 전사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우파의 주역이 되십시오. 여기 있는 유튜버들도 단순한 유튜버가 아니라 우파의 전사가 되십시오. 이 화면을 보는 우파의 전사들이여, 아스팔트에서 뛰던 전사들이여, 다시 일어나 우파의 전사가 되십시오. 여러분이야말로 새로운 자유의 주역입니다.
어디 다른 데 기대지 마시고요. 아셨죠? 그냥 아멘만 하지 마시고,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파의 전사가 되려면요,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제 정말로 치밀하고 적극적으로 집요하게 이 자리를 떠나거든 한 명이라도 우파로 설득하십시오. 아셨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 이것이 필요한가는 제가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그냥 우리끼리 모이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모이는 데 있어서의 검증 과정이 필요합니다. 유학 갈 때도 토익을 봐야죠. 변호사 되려면 변호사 시험 봐야죠. 우리의 이 거, 걸음 과정은 뭐냐? 여러분, 제가 얘기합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의 사 일오 부정선거 무효화 투쟁에 일떠섭시다! 그동안 우리는 많은 고민을 했어요. 사 일오 부정선거? 아, 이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서서 저렇게 조직적으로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부정선거의 특징은 종합 부정선거입니다. 종합 부정선거는 뭐냐면 이 모두가 예를 들어서 컴퓨터 조작한 사람, 표 바꿔치기 한 사람, 그 다음에 뭐 저 뭐야 투표함 날리기 저 뭐야 사람 막 동원한 사람, 이런 사람, 이게 하나의 조직으로 체계적으로 된 게 아니라, 잘 들으십시오. 모두가 이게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열렬 좌파들이 각자가 알아서 자기 영역에 있어서 자기 나름대로 부정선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는 사십만 원씩 풀어주고 문재인은 백만 원씩 풀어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무슨 방역 무슨 코로나는 이 코로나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 이거를 무슨 진단 키트를 문재인이가 준 것처럼 그렇게 문재인이가 발명한 것처럼 그렇게 광고하고, 이게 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뭐 컴퓨터 하고 뭐 하고, 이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야, 이들이 저는 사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하나로 조직적으로 할까? 어떻게 그, 그 안에서 소위 말하는 내부 고발자가 없이 저렇게 될까? 이게 뭐냐? 조직적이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각계약진했기 때문에 좌파들은 그럴 만한 능력과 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제가 이번 선거를, 부정선거를 종합한 부정선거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조직적 부정선거도 아니고 총체적 부정선거라고 하기도 하고 종합한 부정선거입니다. 그래서 이 종합한 부정선거를 우리가 이제 규명을 해야 된다. 어느 한 군데라도 터지기만 하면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것이 많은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우파 안에서도. 증거가 딱 떨어지는 게 없지 않냐. 그렇죠? 이 부분에서 저는 얘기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의 자유는 옳은 얘기를 할 자유가 아닙니다. 누구나 자기 생각을 얘기할 자유. 이게 진정한 자유입니다. 허경영도 지 멋대로 할 자유가 있는 게 그게 자유민주주의예요. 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심판하는 겁니다. 이 제 얘기를 아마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하고 다른 얘기 제가 오늘 지금 많이 할 겁니다. 우파의 전사가 얘기하기 위해서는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바로 자유는 무슨 자유냐? 우리는 옳은 얘기만 할 자유가 아니라 옳은 건 누가 증명해? 니네가 증명해? 정부가 증명해? 아까도 얘기했잖아. 재판관이 믿어주세요? 나 국가가 하는 일이니까 믿어주세요? 그거 자체를 못 믿을 자유, 의혹을 제기할 자유, 그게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그 의혹이 무수하게 일어나고 있으면 반드시 그거는 국가가 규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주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부정선거에 모두 일떠섭시다! 감사합니다.